네, 앞서 보신 도봉구의 폭염 탈출 냉장고, 이 역시 폭염 재난을 이겨내기 위한 자치구의 대처인데 이 냉장고 설치 일주일 만에 많은 주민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지역마다 안전숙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안전숙소는 기존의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 등에게 냉방시설을 갖춘 지역의 숙박시설을 대여해 지원하는 겁니다. 지난해도 운영했고 올해도 이용객이 더 많다고 합니다. 도봉구는 어떻게 운영하는지 담당자 화상으로 연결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도봉구청 재난안전과 함원석 팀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도봉구청 재난안전과 재난안전팀장 함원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 자치구마다 안전숙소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지역의 숙박업체와 연계한 이 사업의 배경은 무엇이고 또 현재 몇 개 숙박업체가 참여하고 있습니까?
도봉구는 폭염특보 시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 권역별로 4개소의 숙박업소를 확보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지원하는 사업인데 대부분 저소득층이 참여하는데 참여율은 어느 정도이고 또 어떤 시설 등을 지원하고 있나요?
예, 도봉구는 작년부터 안전숙소를 4개소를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총 40개소 정도를 운영합니다. 작년에는 폭우 등이 좀 이어져서 이용자가 한 21명 정도에 불과했는데 올해는 폭염이 계속 이어지는 바람에 현재 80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이용하면 아마 작년보다 4배 이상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도봉구는 이 안심숙소 숙박업소의 KF94 마스크, 온도 체온계, 그리고 안내 배너, 그 다음에 손세정제 등을 지원해서 어르신들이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도록 방역에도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 코로나19 확산 때문에 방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전숙소 방역 점검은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계십니까?
앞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방역물품도 지원해주고요. 안심숙소의 운영자들을 방역관리자로 지정해서 행정안전부 무더위 쉼터 운영 지침에 따라서 교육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자들이 오면 방역관리자는 이용자분들의 체온을 측정하고 그다음에 마스크 착용 여부, 손 씻기 등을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도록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연계한 이 자치구의 안심 숙소에는 별도의 예산을 또 지원하시는지가 궁금하고요. 또 그리고 향후 숙소를 더 확충할 계획은 있으신지요?
저희가 안심숙소에 우리 이용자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경우에 숙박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숙박료는 통상 한 4만 원 내 정도 되는데요. 저희가 그 숙박료를 전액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 안심숙소는 이게 재난을 대비해서 운영하는 겁니다. 재난에는 뭐 폭염도 올해처럼 폭염도 있지만 겨울철에 한파, 그다음에 대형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재민이 대량으로 발생하면 저희가 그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차원으로 이 안심숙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 초에 그 주공 18단지에서 한파로 인해서 정전이 발생해서 많은 입주자들이 고생을 했었는데요. 그때 취약계층 23명을 저희가 안심숙소에 모셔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재난 발생 시 저희가 사시사철 이 안심숙소를 운영해서 국민 보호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네, 이 안심숙소가 폭염뿐만 아니라 이 사계절 내내 재난이 발생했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는 거, 네, 여러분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폭염 대책으로 도봉구에서 운영하는 안심숙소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